아, 안 돼!
데비존과
우양의 모럴 센스.
안녕하세요, 이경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해적 데비존 컨텐츠 알아보기다. 오늘은 다소 무거운 목소리로 영상을 진행할 거다. 왜 그러냐고? 나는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이니까. 오늘은 특별히 이번 영상을 만들게 해준 세 명의 주인공을 데리고 왔다. 모두 나와서 인사하도록.
아니 무릉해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야?
핫함인데 왜 부르는 거야, 짜증나게.
진짜 시간 없는데.
어이 친구들, 조용조용 신사답게 행동해. 오늘 너희들을 이 자리에 부른 이유는 너희들의 만행을 세상에 밝혀 좀 더 쾌적한 메이플 월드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른 것이다. 잘 보도록 해라. 우선 첫 번째로 너, 달주충, 너부터 시작이다.
진실의 방으로.
어?
야, 똑바로 하자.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어이, 네 명이 모여야 깰 수 있는 컨텐츠인데 중간에 나갈 거면 애초에 왜 들어온 거지? 하드 데비전을 못 가면 열쇠 수급량과 최종 보상에서 많은 차이가 나는 것을 모르는 건가? 사람 일은 모르니깐 백 번 양보해서 일이 생겼다고 하자. 그럼 적어도 포탈 위에는 세워놓고 접속 종료할 수 있잖아. 그럼 그 뒤로는 자동으로 클리어가 되니깐.
Surprise, motherfucker.
다음으로 잠수충인데 우선 맞고 시작하자. 너는 세 명 중에서도 가장 극악무도하지. 달주충은 미련이라도 없지만 너는 일 초 남을 때까지 파티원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다 나중에 다 앗아가니깐. 솔직히 게임 시간 몇 분 되지도 않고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것을 파티 찾기 해놓고 도대체 어딜 가는 거냐. 게임이 튕기거나 문제가 생겨서 나가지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접속 중인데도 움직이지 않는 너를 보는 파티원들의 속마음을 너가 알기나 아냐.
마지막으로 뉴비, 피씨 메이플을 하다 왔건 메이플엠이 처음이건 간에 포탈에 서달라고 말하면 그게 그렇게 어렵냐. 파티원 중에 레벨이 낮은 사람이 있으면 괜히 혹시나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분명 나뿐만이 아닐 것이다. 제발 눈치 있게 좀. 그래, 말을 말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오늘은 이렇게 데비존 컨텐츠 삼 대 악, 아니 이 대 악에 대해 알아보았다. 우리가 데비존을 하는 이유는 자사권이나 레드큐브를 얻기 위함인데 서로 조금만 신경 써서 윈윈했으면 좋겠다. 부디 행메하길.
Ah, ah, ah.